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스터디입니다. 오늘은 테마주 매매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시장에는 이제 상당히 많은 테마주들이 있어요. 정치 테마주도 있고, 제 관심 종목에 보면 코로나 치료제 테마주도 있고, 코로나 진단키트 테마주, 정치 테마주 중에서는 이재명 테마주, 윤석열 테마주, 오세훈 테마주, 홍정욱 테마주, 너무 많아요, 테마주가. 덱사메타손 관련주, 이런 게 다 테마주예요. 혈장치료 테마주, 여름수의 테마주, 자율주행 테마주, 이버멕틴 테마주, 전기차 테마주, 수소차 테마주, 그래핀 테마주, 너무 많은 테마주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우선주들이 6월 달에 급등이 나온 거를 아마 많은 투자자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테마주를 매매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 테마주는 무조건 대장주만 매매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는 정말 진리에 가까운 얘기인데요. 테마주는 무조건 대장주만 매매하는 것이 좋다. 이유는 대장주는 오를 때 가장 강력하게 오르고 내릴 때 가장 천천히 내리기 때문이다. 이것만 기억하시고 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대장주는 호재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급등이 나오고 가장 많이 상승이 나오고, 시장이 안 좋거나 악재가 나왔을 때 가장 천천히 내리고 가장 이제 하락폭이 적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장주를 매매했을 때 수익이 가장 크게 날 수 있고, 손실도 가장 적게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장주를 매매해야 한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실제로 우선주들이 이제 급등이 막 나왔을 때 대장주가 뭐였냐 한번 보게 되면요. 삼성중공업 우선주, 삼성중공우 이 종목이 그 우선주 테마주 대장주였어요. 사실 이 종목이 상한가를 처음에 간 게 그 LNG 수주선을 조 단위로 이제 그 수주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6월 1일 날, 6월 2일 날 첫 상한가를 갔는데요. 상한가를 제일 빠르게 이제 갔던 종목이고요. 다른 종목들이 삼성중공우가 상한가를 가니까 이제 다른 우선주들이 상한가를 쫓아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밑에 있는 우선주들이 삼성중공우가 상한가를 가는 걸 보고 이제 쫓아온 거죠. 그러니까 삼성중공우가 30% 상한가를 갈 때 다른 종목들은 5%, 10%, 15%, 20% 이렇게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가지고 첫 상한가가 나오고 삼성중공우가 이틀째에도 상한가가 나오니까 이제 다른 우선주들이 또 추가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모멘텀을 제시를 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사실 이때 시장이 특별하게 모멘텀이 없었기 때문에 우선주들이 간 건데, 우선주들 조심하셔야 하는 이유가 주식수가 상당히 적고요. 삼성중공업도 주식수를 보시면 11만 5천 주밖에 안 돼요. 그리고 당시에 시가총액이 100억이 안 되는 81억이었기 때문에 적은 자금으로도 세력이 이거를 상한가 만들려고 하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급등도 엄청나게 가파르게 나오지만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매도 기회를 주지 않고 하한가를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삼성중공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6월 달에 무려 10일 연속 상한가가 갔어요. 10일 연속 상한가가 가고 이제 그 90만원대에서 이날도 시가는 플러스로 시작을 했는데 종가는 이제 마이너스 20%로 끝났죠. 6월 19일 날. 6월 19일 날 이렇게 끝났는데 다른 우선주들은 어떻게 됐나 한번 볼게요. 동부제철우. 이 종목은 삼성중공업가 상한가 가기 시작한 다음부터 3연상이 나오고 이틀 동안 무려 50% 가까이가 빠지고, 또 삼성중공업가 거래정지가 해제되면서 상한가가 나오니까 또 쫓아서 상한가가 두 번 연속 나왔는데, 삼성중공업가 6월 19일날 상한가를 못 가고 20%가 빠지니까 바로 하한가로 들어갔죠. 예. 이렇게 대장주가 아닌 종목들은 대장주가 뭐 5% 10%만 빠져도 하한가 가는 경우가 많아요. 한번 다른 종목도 볼까요? 현대 비엔지 스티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예. 한화솔루션우. 예, 마찬가지로 6월 19일 날 만약에 거래가 됐으면은 하한가를 갔었을 건데, 삼성중공업가 6월 19일 날 20% 상한가가 이제 마감이 되면서 20%가 빠지니까 이날 한화솔루션은 거래 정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시작하자마자 하한가를 간 거예요. 이렇게 대장주가 5% 10% 빠지면은 후발주들은 막 20, 30%씩 그냥 빠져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대장주를 지표로 이렇게 테마주들을 움직이기 때문에 오를 때 가장 빨리 오르고 내릴 때 가장 천천히 내리는 대장주를 매매해야 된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하시고요. 우선주들이 이렇게 그 삼성중공업가 10연상을 가고 이제 50% 이상 빠진 다음에 조정이 이렇게 또 한 달이 아니고 한 20일? 보름? 보름 가까이 조정이 나오고, 삼성중공업가 또 7월 6일 날 상한가를 가니까 다른 후발주들이 또 삼성중공업가 대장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가 상한가를 가니까 쫓아왔어요. 그죠? 7월 5일 날 이제 삼성중공업가 7월 6일 날 상한가를 가니까 현대건설우도 7월 6일 날 17%나 급등이 나왔었고, 삼성중공업은 그 다음날도 상한가를 갔거든요. 7월 7일 날도 상한가를 갔는데 현대건설우 같은 애들은 못 가잖아요. 오히려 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2등주, 3등주, 후발주들을 매매하면은 대장주를 지표로만 후발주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수익을 내도 수익이 적고 손실을 낼 때는 크게 손실이 나기 때문에 무조건 테마주를 하실 때는 수익이 날 때 크게 수익이 나고 손실이 날 때 적게 손실이 나는 대장주를 매매하시라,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른 테마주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낙연 의원님 테마주들도 남선알미늄이 대장이잖아요. 남선알미늄이 이렇게 하락 나올 때도 천천히 하락이 나오는 반면 후발주들은 빠질 때는 하염없이 빠져버려요. 그죠? 하염없이 빠져버리고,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호재만 나와도 급등이 나오죠. 그러니까 대장주들은 무조건 약간의 호재만 나와도 제일 먼저 상한가를 가고 급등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재명 테마주에 대해서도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에이텍 TN하고 에이텍, 오리엔트정공, 동신건설 이 네 종목 정도가 대장주인 걸로 보인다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지지율 20% 가까이 나왔다는 뉴스가 나오니까 에이텍 TN이 지난주 수요일날 11시에 바로 상한가를 말아버렸고, 후발주인 에이텍이 12시 30분에 상한가를 갔었고요. 오리엔트 정공은 3시 30분에 간신히 상한가를 갔었고, 동신건설도 계속 상한가가 들어갔다 풀렸다 들어갔다 풀렸다 하면서 수요일날 이제 종가로 상한가를 갔었어요. 그리고 후발주들 인터지스 이런 프리엠스 이런 종목들은 상을 찍었다가 풀리고 뭐 20%대로 마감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후발주들을 상따하게 되시면은 오히려 호재가 나왔는데도 당일날 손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장주인 뭐 에이텍티엔이나 에이텍, 오리엔트정골, 동신건설을 못 잡았다면은 차라리 이제 이거를 포기하시고 다른 테마주를 기회를 보시거나, 아니면 대장주들이 조정이 나올 때 이런 후발주들을 매수하지 마시고 대장주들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이 저는 이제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테마주 대장주 매매 방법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